이탈리아 남쪽 아름다운 자연 속에 폼페이라는 도시가 있었어요. 폼페이는 로마 부자들이 쉬러 오는 인기 많은 휴양지였죠. 집안에는 분수와 정원이 있고 벽에는 멋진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있는 목욕탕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았어요. 아침마다 사람들은 시장에서 음식을 사고 물건을 고르며 바쁘게 움직였죠. 폼페이에는 숯불 화덕으로 빵을 굽는 제빵사도 있었답니다. 아이들은 좁은 골목에서 공놀이를 하며 하루 종일 뛰어다녔어요. 사람들은 야외 극장에서 연극을 보며 웃고 박수를 쳤어요. 벽에는 여기 정말 지루했음 같은 낙서도 남아 있었죠. 그날 저녁도 사람들은 평소처럼 식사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하지만 그날 평온했던 산에서 이상한 연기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콱! 엄청난 폭발 소리와 함께 베수비오산이 터졌어요. 사람들은 놀라 달아나려 했지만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그날 밤 도시는 조용히 완전히 화산재 속에 묻혀버렸어요. 폼페이는 서기 79년 화산 폭발로 땅속에 묻혀버렸어요. 그리고 무려 1700년 가까이 아무도 그 존재를 몰랐어요. 1700년 뒤 고고학자들이 이 도시를 발견했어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했어요. 화산재가 두껍게 덮인 덕분에 폼페이는 산소와 빛이 차단되어 음식, 그림, 건물, 사람의 모습까지 아주 잘 보존되었어요. 이제 사람들은 폼페이를 걸으며 과거의 삶을 직접 느낄 수 있어요. 때로는 자연이 너무나도 무서운 존재라는 게 실감이 나요. 폼페이 사람들은 떠났지만 그날의 마지막 순간은 이렇게 조용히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